안녕하십니까. 교육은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말이 있죠. 지시하고 주입하기보다 스스로 할 수 있다는 행복을 키워가는 인천교육 뉴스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집을 나서는 순간부터 아이들의 안전으로 노심초사하시죠. 인천광역시 교육청에서는 학생들의 등굣길을 보다 안전하게 만들기 위한 다양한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경찰청의 마스코트 포돌이와 포순이가 아이들을 위해 열심히 노래합니다. 노래의 제목은 멈춰송, 학교폭력 예방에 대한 내용을 담은 노래인데요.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는 인천경찰청과 함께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등굣길 예방 캠페인 활동을 벌였습니다. 학교폭력의 심각성과 아이들이 스스로 학교폭력에 대한 인식 개선, 안전도를 제고하기 위한 것인데요. 학교 폭력에 관한 내용을 아이들에게 친근감 있게 다가가게 하기 위해 당당히 지킴이 등의 인형들과 스마트펜, 컬러링북, 스티커 및 종이접기 인형을 통한 홍보 물품을 배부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에는 인천광역시교육청, 인천경찰청은 물론 교육지원청과 관련 학교장, 녹색어머니회 등의 봉사단이 함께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학기 어린이 교통안전을 위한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운전자를 대상으로 학교 안전구역 준수 캠페인도 함께 벌였습니다. 시민감사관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다 청렴한 인천교육 실현을 위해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제도인데요. 올해 시민감사관 위촉식 및 연수가 열렸습니다. 시민감사관은 학교의 종합감사에 참여하고 분야별 교육정책의 적정성 검토, 제도 개선 제시, 공무원의 비위 및 부조리 행위 제보 등 청렴한 교육 실현을 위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는 이천십육 년에 활동할 시민감사관 위촉식 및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기존에 활동하던 인원의 시민 전문가 최종 열여덟 명을 추가 영입해 총 마흔아홉 명의 시민감사관이 활동하게 되는데요. 이들은 학교 안전관리, 방과 후 활동, 학교 급식, 유아교육, 학교폭력, 현장체험학습 등 총 여섯 개 분야별 협의회를 구성해 보다 세밀하고 보다 전문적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이번 위촉식에서는 시민감사관 제도를 발전적으로 정착시키고 시민감사관의 능력 향상 및 정보교류의 장을 만드는 등 감사행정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는 소통의 장이 됐습니다. 그간 시민감사관은 성희롱, 교육복지사 관련 민원조사 참여, 학생 안전시설 감사, 방과 후 활동 운영, 학교급식 입찰 시스템 문제점 파악 등의 감사활동 성과를 보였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죠. 한 번의 경험이 백 번 듣는 것보다 낫다는 뜻인데요. 문화예술 교육이야말로 경험이 더욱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 중학교 이 학년을 대상으로 단체 문화체험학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에 대해 고민이 많은 학생들이 서로의 아픔을 알아가고 치유하는 과정을 그린 한편의 뮤지컬. 공연을 보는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은 마치 자신들의 고민을 보듯 진지하게 작품을 관람합니다. 인천학생문화회관에서는 관내 중학교 이 학년 학생 약 이만 칠천여 명을 대상으로 공연 관람 체험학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체험 중심 문화예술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창의, 인성 발달은 물론 진로에 대한 호기심이 커져가는 시기에 다양한 문화체험을 위해서입니다. 학생들은 뮤지컬은 물론 연극과 전통음악, 비보이 공연 등 분야별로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 선정된 다섯 개의 공연을 관람하게 됩니다. 이번 체험학습은 공연 관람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학교의 선택에 따라 도예, 농구, 탁구 등 열다섯 개의 체험활동을 공연 체험과 연계해 일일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는데요. 서로 소통할 수 있는 프로그램 위주로 구성돼 청소년의 건전한 공동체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소질 개발 및 창의, 인성교육에도 도움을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수업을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친구들과 더 어울릴 수 있고 그런 기회가 되고, 또 이런 데로 오면 아마 이번 뮤지컬처럼 아이들이 학교 왕따 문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이번 체험활동을 통해 청소년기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고 이 시대의 많은 문화들을 누리고 향유하는 즐겁고 밝은 학생들로 성장하는 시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행복한 인천교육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어온 인천교육. 얼마 전 열린 초중등 교장 자격연수 또한 새로운 연수 문화의 롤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스크린을 가득 채운 빛바랜 사진들. 사진 속에는 교복 입은 소년들과 어깨 동무한 총각 선생님, 키 작은 아이들의 손을 꽉 잡은 초등학교 선생님, 선생님이 운전하는 경운기에 올라탄 아이들의 환호가 생생하게 들리는 듯 담겨 있습니다.
교육자의 길에 들어섰을 때의 순수한 마음을 떠올리게 하는 이 순간, 바로 백십이 명이 참가한 초중등 교장 자격 연수 시간인데요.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는 딱딱하고 형식적인 연수가 아닌 마음을 움직이는 따뜻한 연수 문화로의 변화를 위해 색다른 연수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연수 프로그램 자체에도 변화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기존의 의례적인 행사 대신 교육감과 함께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선생님들께서 메모지에 쓴 질문과 제안들을 묻고 답하는 시간, 높낮이 없이 추첨으로 정하는 저녁 도시락 만찬 시간, 마지막으로 교장으로의 포부를 적은 종이 비행기를 날리는 시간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새로운 시도, 그러나 교육자의 꿈과 포부를 존중해주는 이번 연수. 참여한 선생님들 역시 올바른 교육을 위한 새로운 다짐의 시간이었습니다.
한 조직이 계속 발전하려면 그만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는 그 일환으로 조직문화 개선을 위한 교육행정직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교육계 전반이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교육행정직의 역할 또한 중요한데요. 인천광역시교육청에서는 정은 나누고 업무는 덜고 라는 슬로건 아래 교육행정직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칠 급 이하 지방공무원 구십삼 명이 함께한 이번 행사는 토론 문화 확산과 업무 효율화를 통해 소통하는 조직을 만들고 유능한 인재 양성을 위한 어울림 한마당이 됐습니다. 업무 부담을 덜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토론을 통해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방안 마련의 시간이기도 했는데요. 소통의 장답게 원탁에 둘러앉아 자유로운 토론 분위기 형성은 물론 토론 배경과 그 결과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을 통해 칠 급 이하 공무원 간의 업무 공유와 화합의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교육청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소통의 장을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인천학생교육원에서는 체험활동의 안정적인 운영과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교류를 위해 강화군 시설관리공단, 미래교류협력업체 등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학생들이 보다 전문적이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은 학생 봉사활동 활성화와 기본 소양을 위해 학교로 찾아가는 소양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군구 자원봉사센터와 연계해 실시하는 이번 교육은 관내 구십삼 개 교 이만 삼천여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의 소중한 가치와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아이들의 먹을거리 지킴이로 활동하는 학교급식 점검단을 위한 교육이 실시됩니다. 시교육청과 지역교육청 등의 점검단원 총 구십여 명은 학교급식 점검단 활동을 위한 방법 및 위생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를 통해 점검단이 보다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활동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교폭력 예방대책과 안전한 학교 만들기 위한 학교폭력대책 자치위원 연수가 실시됩니다. 역량 강화를 위해 실시되는 이번 연수는 학교폭력에 관한 법률, 관련 학생에 대한 조치, 관련 매뉴얼을 연수받게 됩니다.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비용도 없고 방법도 쉬운 사랑해라는 말을 자주 전해 더욱 따뜻하고 행복한 인천이 되길 바랍니다. 모두가 행복한 교육을 만들어가는 인천교육뉴스를 마치겠습니다.